수돗물을 많이 쓴 것과 이 구조물하고의 상관관계는 저는 크지 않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겨울에도 수돗물을 많이 썼더라고.
음.
아, 개들이 겨울에 저기서 수영했겠냐? 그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럴 수 있는데 한남동 관저가 매주 228톤의 물을 썼다는 거예요. 매주.
음.
그러니까 2인 가족 기준으로 보면 75배를 쓴 거예요.
네.
윤석열 내외 둘이잖아요.
네.
2인 가족이에요, 그냥.
예.
근데 75배를 쓸 일이 없어요. 제가 한남동 관저에 여러 차례 갔습니다. 예전에 외교부 장관 공관 시절에 가보셨죠?
그래요. 우리 가봤잖아요, 다. 네.
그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에요.
안 넓어.
저기는. 쓸 일이 없는 데인데 저렇게 많이 썼다는 게 의구심이 생겨서 추적 조사를 하다 보니 개수영장 추정되는 게 나왔던 거죠.
네. 근데 이거 한다고 그렇게 많이 쓰나?
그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저기 잔 목욕탕 타일을 붙여놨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 타일 사이에는 틈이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때가 끼거든.
네.
그러니까 계속 물을 바꿔줘야 되고 매일매일 청소하면서 그걸 갈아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자주 교체했다는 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운 좋았다, 개수영장. 이 정도로 짧게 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의원님이 지적했던 게 있어요. 관저의 그 스크린 골프장.
아, 맞아요.
아, 스크린 골프장과 관련해 갖고 문제 제기를 계속 해왔었거든요. 그 사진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기 위해서 없던 건축물을 증축을 했다.
어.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증축을 하면 돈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 공사비 내역이 없어.
아예.
그래서 이 누군가가 대납을 해준 거 아니냐 하는 의혹이 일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저게 미등기입니다.
예.
그렇죠. 심지어.
그리고 이제 관저 관련해서는 또 자격이 없는 21g하고 수의 계약도 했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근데 이런 여러 의혹에 대해서 이제 최재해 감사원이 1년 8개월 동안 감사했잖아.
네.
근데 거의 밝혀내지 못했어. 부실 감사야.
음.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최재해를 탄핵을 시켰잖아.
탄핵. 네.
기억하죠?
네.
탄핵이 돼서 이제 직무가 정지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최재해가 없으니까 조은석 직무대행 체제로 그 운영이 됩니다.
네.
그때 이제 재심의를 지시를 해요.
예.
요거 다시 해라.
아, 다시 알아봐라.
그래서 이제 대납 의혹이 있었다고 했잖아.
예, 예.
왜냐면 이게 지금 돈이 들어가는데 돈을 지급한 내역이 없어.
쓴 내역이 없어.
그렇죠.
그래서 이 대납 의혹과 관련해서 수사가 필요하다고 검찰에 수사 참고 자료를 보냈더라고.
감사원에서 최재 없을 때.
그 최재 없을 때 보낸 거야.
오, 네. 예.
근데 최재해가 헌재에서 <laughs> 기각당하고 돌아왔잖아.
돌아왔어.
네.
돌아오자마자 이거 수사 의뢰한 놈들 색출해가지고 또 한직으로 보냈다는 거야.
와, 진짜요? 나 이거 몰랐어.
감찰까지 지시했어요.
감찰까지 지시했다는
누가 이거 조사 보냈냐?
네.
거야. 요거 빨리 해줘요.
예.
<laughs> 와, 이거 미치겠어.
와, 나 이거 몰랐네.